자, 여기는 울릉도 항목대 전망대입니다. 항목대 전망대. 자, 항목대 전망대. 항목대 전망대입니다. 보이죠? 저 넓은 바다도 보이고, 뭐 사방 훤하게 보입니다. 자, 항목대 전망대. 자, 그리고 여기 뭐 저 위에 기진가 보입니다. 이 안테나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자, 어제 경치 좋지요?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. 독도 오늘 가는 사람들은 독도 오늘 못 갈 확률이 상당히 깊습니다. 바람 부는 거 보십시오. 우리는 어제 잘 갔다 왔습니다. 자, 항목대 전망대 보입니까? 자, 항목대 전망대. 자, 갑니다. 멸공.